안녕하세요. 오늘은 Asics Gel Nimbus 10.1 Grand Shark 칼라 리뷰 해보겠습니다. 이건 10월 2일날 아식스 공홈에서 판매됐는데 그때 이거 말고 약간 보라색 있는 거? 까지색이라 해야 하나? 좀 그거는 색깔 되게 안 예쁜데 이 신발은 제가 이 색상이 나온다는 걸 알고 있었는데 언제 나온지 정확히 몰랐는데 이거 딱 그 공홈에 뜬 거 보고 아 이거는 사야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지난 7월에 그 미국에서 공홈에서 뭐 배대지로 해갖고 샀다고 뭐 진짜 이불킥 날릴 법 듯한 아주 생쇼해 가면서 구입했던 그 Piedmont Gray Pure Silver 그거를 되게 만족스럽게 신었어요, 여름에. 그리고 일본 여행 갔을 때도 그거 신고 갔거든요, 그 Piedmont Gray. 근데 얘도 지금 색상은 지금 영상에는 어떻게 나오실런가 모르는데 그냥 메탈릭 그냥 편의상 블루로 할게요. 그냥 실제로 보면 약간 이거 뭐라 해야지, 밝은 곤색인데 메탈릭이 있는 그런 색감인데 이게 영상 이게 실제로 보는 거하고 이게 사진이나 뭐 이렇게 영상 찍은 거 보면 좀 더 밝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실제로는 이게 너무 이게 밝진 않고 약간 색톤이 죽어 있어 가지고 그리고 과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얘는 그 맨 처음에 나왔던 그때 7월에 나왔던 그 세 종류 OG들, Piedmont Gray, Pure Silver, 그리고 Ocean Haze 약간 옥색 비슷한 거, 그 다음에는 이제 흰색, 파란색, 은색 들어갔던 그건 이름이 어려워갖고 내가 못 외우고요. 이렇게 세 가지 나왔었는데 그때 그거 나름 대박 났었잖아요. 물량이 많이 풀려가지고 뭐 resell을 많이 붙은 건 아니었는데 그날 뭐 공홈에서 거의 순삭 났었고, 그죠? 한 시간도 안 돼서 순삭이 났으니까. 그리고 뭐 물량이 많이 풀린 대신 뭐 resell 뭐 한 치킨 한두 개 값 이렇게 적당히 붙어 있고, 저는 제일 카야노 14보다 이게 훨씬 낫다고 생각해요. 뭐 물론 가격이 얘가 조금 더 비싼 것도 있고, 저는 이제 이 신발을 그때 Piedmont Gray 설명할 때도 이야기했지만은 이 toe box의 이 비대칭이 진짜 멋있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봐도 멋있고 이렇게 봐도 멋있고, 그리고 요 mudguard 보면 이게 빛나는 게 보시면 살짝 이거 약간 뭐죠? 쇠를 깎은 듯한 그런, 실제로는 매끈매끈한데 그런 질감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서 더 유난히 이게 메탈릭스러운 거 보이는 거예요. 이게 약간 좀 신발이 좀 후줄근해 보일 수도 있는데 이거 지금 실제로는 이제 한 3일 신었습니다. 이거는. 그리고 그랜드 샤크라니까 얘들은, 아식스 얘들은 무슨 색상 이름 되게 이상하게죠. 내가 다른 아식스 신발은 그런 안 할게요. 그 Piedmont Gray만 해도 그 Piedmont가 뭐더라? 무슨 능선? 약간 산에 야트만 완만한 경사 구릉지 막 그런 뜻 같은데 무슨 연상이 되냐고 <laughs> 그게 Piedmont Gray. 그다음에 그리고 뭐 Ocean Haze, 아, 그것도 가늠도 안 돼.
실제로는 제가 그 색깔 보지 못해, 물론 영상이나 사진 봤을 때는 그거는 뭐 약간 제 눈에는 옥색으로 보였으니까, 연한 약간 초록기 있는 회색 그걸로 보였으니까. 아, 이 신발은 내가 좀 많이 도는데, 예전에 제가 이런 곤색류 들어간 신발들을 되게 기분 좋게 신은 적이 있어가지고 첫 했던 게 아니, 예전에 아디다스 바리케이드 그 테니스 시리즈 그 맨 처음에 1탄 그거 곤색 버전 되게 오래 잘 신었고, 그 다음에 또 리복도 제가 곤색 비슷한 거 신었었거든요. 이게 곤색 신발에 대한 제가 need가 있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곤색 신발들이 그렇게 눈에 잘 보이지도 않을 뿐더러 딱히 뭐 살만한 색상도 없었는데, 와, 이건 안 그래도 마음에 들었던 젤 님버스 10.1에다가 색상 진짜 죽이게 섞어져 나와가지고, 그리고 또 심지어 또 블랙 베이스야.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내가 웬만한 같은 신발 종류 조던 시리즈 빼놓고는 안 사는데, 요즘에는 나오는 신발들이 많으니까 한 가지 대표적인 거 내 마음에 드는 거 하나만씩만 신어보자 했는데, 아, 이거는 색상 때문에 포기할 수 없었어요. 이거 물론 제품도 마음에 들었고, 근데 얘는 이전에 나왔던 세 가지에 비해서 색상이 어찌 보면 좀 단조로운 편에 속해요. 아, 나 다른 신발도 그 피드먼트 그레이 들고 갈 걸 그랬나 보네. 일단 그 기본적으로 이 부분이 지금 시커멓게 보이는데 아예 시커먼 건 아니고, 저도 맨 처음에 사진상 봤더니 완전 시커먼 색으로 봤더니 살짝 색을 비춰보면 여기 이 부분이 클리어 블루가 마치 그 잉크 진하게, 파란 잉크 진하게 뿌려진 것처럼 색이 되어 있거든요. 아마 이거하고 똑같더라고요. 근데 이게 안에 이제 midsole 자체가 검은색 안에 들어가 버리니까 이게 아예 어둡게 보여가지고 좀 이게 좀 키포인트가 안, pinpoint가 안 되는 게 제 입장에서는 아쉽긴 한데, 한편으로 너무 또 신이 튀어 보이지 않으니까 오히려 죽여주니까 이런 것 같고, 그리고 어퍼가 아예 검은 거는 얘가 지금 일단은 거의 처음으로 나죠. 일단은 그 처음에 났던 애들이 회색이었고, 아까 그 까지색도 색깔이 좀 약간 이상해갖고 보라색이었고, 그리고 원래 젤 님버스 아니다, 이거 반대쪽 보여야 된다. 반대쪽 이게 보시면 이게 왜 비대칭이냐면 이게 이제 안쪽이거든요. 이쪽은 피드먼트 그레이도 검은색이었어요. 물론 이 바깥쪽은 은색이었는데 여기는 검은색이었거든요. 근데 얘는 아예 그냥 바깥쪽도 아예 검은색으로 이렇게 가가지고 실제로 들어간 색상은 이 메탈릭 블루 색깔하고 검은색하고 그리고 은색으로만 들어가 있어서 색이 최대한 많이 안 들어가서 얘는 심플하죠, 색상이. 하고 이 색이 의외로 이런 색감, 곤색 계열이 그 신발을 신었을 때 생각보다 그 뭐냐 코디하기 괜찮아요, 그거는.
그리고 이게 뭐 바닥이야 뭐 똑같고, 이게 요것도 좀 색상을 내가 지금 표현, 약간 그래도 푸르스름하게 보이죠? 그죠? 이 여기도 제일 여기도 파란색은 파란색인데 아무튼 이게 어두워서 잘 안 보이고, 끈은 Piedmont Gray하고 똑같은 거 들어갔고, 뭐 나머지 부분은 뭐 또 Piedmont Gray는 얘가 옐로우가 들어갔죠. 그러다 보니까 pinpoint로 눈에 딱 들어오고, 그리고 중창 midsole은 미색, 아이보리색 이렇게 들어갔고, 자, 저는 그 젤 님버스 10.1 이게 나온 거 중에 색깔은 제 one pick은 제가 샀던 Piedmont Gray예요. 저는 그게 확실히 이거. 근데 일본 갔을 때 나 아식스 신는 애들 몰라. 일본 애들은 자국 제품이라고 아식스 안 좋아하나? 오니츠카 타이거 같은 거는 많이 신고 다니는데 아식스는 아니, 뭐 그때 제가 일본 아식스를 잘 안 신는데 후쿠오카 갔더니 후쿠오카 그 중심가에 텐진을 가도 어디 대형 쇼핑몰 뭐 캐널 시티가 됐다, 뭐 그다음에 라라 포트가 됐든 뭐 이런 데 가도, 그다음에 또 뭐야, 또 무슨 백화점 있지? 갑자기 생각나네. 백화점들 들어가도 아식스 대리점이 없더라고요. 아, 영상으로 보니까 색깔 진짜 영롱하네. 이거 진짜 보면 아, 진짜 색상 진짜 마음에 들어요. 아무튼 이미 뭐 제가 Piedmont Gray에서 설명한 건 거의 다 해서, 뭐 참고로 왜 젤 님버스 10이면 10이지 10.1이냐. 참고로 젤 님버스 10이 한 2009년 그 정도 원래 있었대요. 원래 있었는데 그거를 디자인을 다시 따오되 완전 어퍼가 똑같은 건 아니고 미세가 좀 틀리고, midsole을 젤 카야노에 있는 그 midsole 그대로 그대로 갖다 써가지고 한 거죠. 그러니까 마치 뉴발란스의 2002R이랑 그 다음에 1906, 그리고 또 하나 뭐 있지? 갑자기 생각나네. 860 V2. 걔네들이 지금 밑창이 midsole이 공통이잖아요. 근데 아식스도 이렇게 한 거예요. 이렇게. 나이키는 좀 퓨전하면은 뭐 되게 안 사고 싶게 만들었는데 얘들은 이렇게 잘 섞어. 하고 뭐 깔창은 예전 거하고 똑같고, 내가 그때는 제가 말씀 못 드린 것 같은데, 아식스 깔창이 내가 아식스 깔게 하나 있더라고요. 아식스 깔창이 미끄러워요. 힐 슬립이 유발하더라고요. 그 스포츠 양말 신어도 힐 슬립 생기더라고요. 나이키나 아디다스 같은 신발들은 딱 신으면은 스포츠 양말, 최소 스포츠 양말, 신사용 양말이 아닌 스포츠 양말을 신으면은 미끌림은 없거든요. 신발을 헐겁게 묶어도. 이제 아식스 신발은 신발끈을 자기 발에 맞춰가지고 적당히 졸라매지 않으면은 발바닥에서 막 미끌려요. 그러니까 이거를 개선을 하려는지 안 하는지 그 걔네들 문제긴 한데, 아무튼 깔창이 힐 슬립 유발한다는 게 그게 아식스 단점인 것 같아요. 이거. 그 외에는 뭐 딱히 뭐 색상은 아무튼 이거 파란색 아닙니다. 이거 그냥 속된 말로 곤색입니다. 네이비로 가시면 돼요. 아, 내피 이런 색깔도. 약간 이런 색을 봤을 때는 midnight blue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아니요, indy blue 하기도 하는데, 이 mesh는 공통이고 완전 젤 님버스 모든 색상에. 근데 이게 지금도 품절이 안 됐더라고요. 맨 처음에 세게 나왔던 거는 진짜 순삭당했는데, 난 얘도 또 순삭당할까봐 진짜 미친듯이 결제를 했거든요, 얘를. 근데 오늘은 제가 안 봐봤는데 어제만 해도 사이즈 남아있는 것 같던데, 이 클래식 런닝화 붐이 죽었나? 슬쩍, 요즘은 유행이 하도 빨라가지고 제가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쓱 하고 넘어가 버리는 경우가 있다니까. 뭐 오죽하면 뭐 varsity 자켓도 뭐 유행이 지났다고 이야기를 하던데 <laughs> 작년에 잠깐 온 거 아닌가? 작년, 재작년? 근데 varsity 자켓 뭐 유행이 죽었다고 말 유튜브에서 들은 것 같아갖고, 요즘 하도 이제 패션 그 유행이 소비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하고 순간 이게 품절이 안 된 거 보고, 어? 그래 안 된가? 희한하네. 아, 자, 참고로 좀 약간 좀 내용 덧붙이자면, 뉴발란스 나는 그 특히 1906, 860 V2, 아니 걔네들 shape 진짜 병신 같아요. 나 매장에서 몇 번을 가서 여러 번 가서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보는데도 왜 그러냐면 이게 신발이, 아이고, 저거 보자. 이 신발이 shape이 이렇게 있으면 얘만 해도 약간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라가잖아요. 근데 뉴발란스 그쪽 애들은 신발이 너무 뚱뚱해요. 이게 발등에 푹 올라와갖고 몰라 그게 더 편할려나 어쩌나 모르겠는데, 근데 뉴발란스 좁잖아요. 발이 있다. Standard D 발볼 D 기준으로 항상 나이키보다도 반업 더 해야 하던데 size up을. 하고 뉴발란스는 보면 볼수록 하고 또 뉴발란스 너무 많이 신고 다녀요. 또 뉴발란스는. 아, 그래요. 그냥 원래 그 같은 신발인데 저기 뭐냐 색깔만 다른 신발이라 별로 말이 할 게 없네. <laughs> 네, 이렇게 전반적으로 한번 디테일 한번 보여드리고 이 리뷰를 마칠까 합니다. 아무튼 저는 이거 색상 되게 마음에 들어요. 이게 일단 그 outsole, midsole이 블랙 베이스로 가면 그렇게 안 튀어 보이니까, 영상에 비해서 그렇게까지 튀는 색은 아닌데 영상에서는 유난히 진짜 막 메탈릭 삐까번쩍하게 나오네요. 네, 이상 Asics Gel Nimbus 10.1 Grand Shark 칼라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